늦은 밤 아파트 단지에 사이렌 소리가 울립니다. 충전 중이던 배터리에서 불이 시작됐고 주민들은 급히 대피해야 했습니다. 다행히 큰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그날 이후 사람들은 입을 모아 말했습니다. 화재는 언제, 어디서든 일어날 수 있다. 오늘은 화재 예방과 대응에 대해 조금 더 깊이 있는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화재는 대부분 사소한 부주의에서 시작됩니다. 멀티탭 과부하, 오래된 전기선, 충전기를 꽂아둔 채 방치하는 습관. 이런 작은 방심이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최근에는 전기차와 배터리 화재가 큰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리튬이온 배터리는 에너지 밀도가 높아 한번 불이 붙으면 일반 화재보다 진압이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엇보다 예방이 중요합니다. 예방은 어렵지 않습니다. 멀티탭 과부하를 피하고 사용하지 않는 플러그는 뽑아두고 주방과 보일러실은 환기를 유지하며 청결하게 관리하는 것, 소화기의 위치를 가족과 함께 확인하는 것만으로도 안전은 크게 높아집니다. 배터리와 전기차를 사용할 때는 더 세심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인증된 충전기를 사용하고 과충전을 피하며 고온이나 습기, 충격이 가해지지 않도록 관리해야 합니다. 또 정기적으로 배터리 상태를 점검하는 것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작은 습관 하나하나가 큰 안전을 지켜줍니다. 하지만 불은 예고 없이 찾아옵니다. 그 순간 우리는 당황하기 쉽지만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사람의 생명이 가장 우선이라는 점입니다. 불길을 보면 즉시 일일구에 신고해야 합니다. 연기가 나면 몸을 낮추고 문을 닫으며 대피해야 합니다. 아주 작은 불씨라면 소화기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소화기 사용법은 간단합니다. 안전핀을 뽑고 불을 향해 분사. 이 세 가지만 기억하면 됩니다. 그런데 전기차 배터리 화재는 다릅니다. 진압이 어렵고 꺼진 뒤에도 며칠 후 다시 불이 붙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화재는 직접 끄려 하지 말고 반드시 전문가에게 맡겨야 합니다. 소방관들은 물을 분사하거나 차량 전체를 물에 담가 냉각하기도 합니다. 화재가 진압된 뒤에도 끝난 게 아닙니다.
연기를 흡입했다면 병원 치료가 필요합니다. 현장에는 여전히 재발화 위험이 남아 있습니다. 반드시 소방 당국과 함께 원인을 조사하고 예방 체계를 보완해야 합니다. 화재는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준비하는 사람은 불안 대신 평안을 얻습니다. 저는 매달 첫째 주 토요일을 우리 집 안전의 날로 정했습니다. 그날은 가족과 함께 소화기를 확인하고 대피 경로를 점검합니다. 아이는 장난처럼 즐거워하지만 저는 그 웃음 속에서 안도감을 얻습니다. 오늘 집에 돌아가시면 소화기의 위치부터 확인해 보세요. 작은 습관 하나가 언젠가 여러분의 가족을 지켜줄 가장 든든한 힘이 될 것입니다. 작은 습관은 큰 안전을 만듭니다. 화재 예방, 지금 시작하세요.